안녕하세요. Jisun art의 지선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대표 간식 어, 새콤달콤 귤 그려볼게요. 음, 필요한 색? 아우, 여섯 개야. 음, 좋아. 자, 오늘도 음악 넣어드릴게요. 찾아주세요, 색깔. 귤, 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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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뽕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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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뽕짝, 뽕짝, 귤, 뽕짝, 뽕짝, 뽕짝. 네. 준비하셨죠? 네, 즐겁게. 네. 즐거우시죠? 저는 되게 즐거워요. <laughs> 자, 먼저 귤. 짠. 이 색깔은 이공오 번으로 귤. 자, 동그랗지 않고 약간 길게, 가로로 길게. 그렇죠. 가로로 길게 그려줘야 된다. 그래야 귤 같다. 동그라면 오렌지 같아요. 우리는 귤이다. 짠, 귤 모양. 그렇지. 됐어. 음, 그려주셨으면 위에 꼭지 부분 남겨요. 자, 꼭지, 동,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로로 이렇게 길게 요렇게 남긴다. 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색칠. 위쪽, 음, 위쪽은 그냥 색칠해준다. 꼭지 남겨놓고, 그렇죠. 꼭지 남겨놓고 색칠할 때, 어우, 그렇지. 지금 다 칠할 뻔했어. 안 돼요. 여기도 밝은 부분 요렇게, 요, 요 정도 요렇게, 요게, 아, 여기까지 더 남겨. 됐어. 요 정도 요렇게. 음, 여기 밝은 부분 들어갈 거예요. 네. 자, 여기 밝은 부분은 우리 귤은 매끄럽지 않고 뭐 울, 약간 살짝 울퉁불퉁 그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으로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점점으로 해준다. 자, 이렇게 점점 남겨놓고 다시 여기 밑에 색칠. 짠, 요런 거, 요거죠. 요거 귤의 질감까지 오늘은 표현해 본다. 음, 짠, 좋았어. 요렇게 색칠. 됐어. 됐어요. 그러면 짠. 그렇지. 좀 작게도, 음, 약간 작은 걸로도 점점이 사이사이에 좀 찍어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 이공육, 이공육 번으로 밑에 부분. 자, 여기 요렇게 돌려요. 그렇죠. 요렇게 돌려준다. 짠. 자, 쭉 따라가면 안 되죠. 질감. 그렇지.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점점이 느낌 자연스럽게 툭툭 약간 올라가서도 있다. 점이가 그렇죠. 요런 식으로 툭.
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요 뒤쪽도, 여기 뒤쪽은 약간 힘을 빼야 돼. 그렇지. 약간 힘을 빼서 잘 흐리게 흐리게. 갑자기 너무 튀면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약간 힘을 빼서 힘을 빼서 여기 테두리 외곽을 색칠한다. 그 느낌으로. 자, 요때도 뒤에 조금만 점. 툭툭. 좋아. 그렇게. 네, 좋아요. 그렇게 쭉쭉. 자, 여기 밑부분, 여기 밑부분은 그렇지. 요 색으로 일단 다시 메꿔봐요. 아까 했던 이공오 번이에요. 여기 밑부분 요렇게 메꿀 때, 음, 짠. 메꿔줄 때도 여기서 톡톡 점점이가 좀 들어간다. 자연스럽게. 다시 여기 위에도 점점이가 더 들어간다. 음, 자연스럽다. 자, 지금 아까 찍었던 점이가 혹시 어색하다 그러는 부분에 지금 요 색깔 다시 씀으로 해서 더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다. 자, 됐어. 자, 그 다음에 더 진한 색깔 이공칠 번으로 그래요. 여기에요. 자, 여기 요 정도 해주고. 맞아요. <laughs> 어, 그렇죠. 점점이. 네, 툭툭 툭툭. 덩어리 덩어리를 위해서. 자, 눈 지그시. 그렇죠. 눈 지그시 보세요. 어색하다. 요 색깔 튄다. 그러면 그렇죠. 다시 또 풀어야죠. 이공육, 이공육 번으로 요 위에다 다시 요걸로 점점 이 부분. 자, 툭툭 짠 해준다. 자연스럽다. 좋아. 됐고, 오, 오, 외곽 외곽. 어, 한 번씩 더. 그렇지. 조금 매끄럽게 한 번 더 외곽 쪽을 요렇게 깔끔하게 어, 할 수 있다. 깔끔하게. 자, 여기 밑에 부분에 요 색깔 있어요. 요거 요거 이사이 번으로. 그렇지. 반사광 느낌도 들 수 있도록 요 색깔로 요쪽으로. 자, 툭툭. 자, 그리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색감이 섞이도록 힘을 빼서 요쪽은 그냥 힘을 한 번에 진하게 하지 않고 약간 흐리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준다. 그래야 색감이 섞인다. 자, 오, 좋아 좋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 점점이 조금 느낌. 자, 우, 이 색깔 그대로 음, 보고 어색하지 않은가? 음, 요 색깔 그대로 꼭지, 꼭지 갈 건데 닦아줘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닦고, 자, 이번엔 꼭지, 꼭지 윗부분 요 색깔. 자, 여기 남겨놨다는 것은 그렇지, 꼭지 두께 이삼이 번으로 밑에 부분. 자, 삥 따라가지. 어, 그렇지. 같은 두께. 이런 걸로 가면 재미없어요. 약간 음, 그래. 요렇게. 우와, 좋다. 그 다음. 자, 어우.
되게 탐스럽다. 그죠? 음. 자, 여기 지금 여기 점점이 어, 반짝이가 어색하다. 그래서 준비한다. 다시 이백사십삼 번으로. 자, 여기 어색한 부분 요 색깔로 자, 조금 더 점점이 우리가 그려놓은 위쪽으로 점점이 조금 더 그려요. 그렇죠. 자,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밝은 색이 위로 가는 거죠. 위쪽에 밝은 색이 좀 있다. 그 느낌으로. 오, 요거까지, 음, 요거까지 했어. 오, 눈 지그시, 또 지그시. 오, 덩어리 잘났다. 그럼 잘한 거. 좋아요. 음, 조금 더 싱그럽게. 그렇지. 싱그러워 보이도록 잎사귀 더 넣을 거예요. 자, 여기서, 그렇지, 여기잖아. 여기 꼭지 있는 부분으로 여기 줄기 이렇게 올려요. 네, 줄기. 어머, 여기가 좀 두꺼워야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짠, 두껍게, 짠, 왔다 갔다 하면서 끝으로 좀 얇아지도록. 좋았어. 자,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잎사귀. 자, 요렇게 여기서 갈게요. 요쪽으로 잎사귀가 요렇게 하나 올 거고, 자, 뒤쪽으로 두 개가 겹치게, 하나보단 두 개. 어우, 멋지잖아. 자, 요 앞쪽으로 요 색깔. 자, 색칠. 음, 귤의 잎사귀는 맨 매끄럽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요렇게. 짠! 매끄럽게. 그 다음에 요 색깔 이삼이 번으로, 자, 요거 색칠. 뒤쪽은 색깔을 다르게 써준다. 그렇지. 색칠. 요런데 겹치는데, 그럼요, 그럼요. 천천히 신경 쓰면서 짠. 헉, 좋았어. 그 다음에 요걸로 두께. 요거, 요거, 여기 밑부분. 아까는 잘라놓았지만 아니었다. 줄기가 있었다. 그럼 여기서 줄기에서 여기서 또 두께 같이 가야죠. 그럼요. 두께. 요 섬세함. 여기서 잎사귀, 아이, 잎사귀 자연스럽게 나갔어요. 잎사귀 아니고 여기 줄기 두께가 조금 두꺼워진다. 괜찮다. 잎맥. 잎맥은 가는 선으로 축축쭉 가는 선. 요 뒤에는 어둡다. 요럴 때는 밝은 색으로, 그렇죠. 잎맥을 해주면 돼요. 이백사십삼 번으로 잎맥. 되잖아. 돼. 어우, 두꺼워. 아이, 두꺼워. 되잖아, 되잖아. 이렇게 밝은 색으로 잎맥을. 그렇지. 이렇게 가늘면 좋더라. 그렇, 가늘게 가늘게 이렇게 써주시는 거. 자, 그럼 요거 좀 닦아가지고, 음, 닦아서 요 앞쪽에 여기, 그렇지. 조금 더 자, 확실하게 요런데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조금만. 됐다. 오, 좋아, 좋아. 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오, 정말 탱글탱글, 음, 침 고이기 시작하네요. 네. 자, 끝 아니에요. 네, 끝 아니고요. 그 다음에 자, 잘라볼까요? 네, 가로로, 가로로 잘라볼게요. 자, 가로로 귤 잘라요. 그러면 어떻게 보인다? 일단 동그라미 그려요. 동그라미 예쁘게. 어, 나 잘 그렸어. 오, 나는 잘 그렸는데. 음, 자, 그리세요. 동그라미 예쁘게 예쁘게. 자, 그 다음에 더 어렵다. 여기 안쪽에 또 이렇게 따라간다. 하얀 선을 남기고 안쪽을 따라간다. 같은 두께인데 요거도 천천히, 요것도 먼저 그리기 어렵다 그러면 요거, 아유, 요 그냥 뭐 색연필? 얇은 거 요런 걸로 먼저 해야 되나? 스케치를. 음. 자, 괜찮아. 근데 여기가 뭐 정말 똑같은 간격, 음, 요 굵기로 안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못 남겼다? 괜찮아요. 우리는 또 할 수 있는, 어, 또 기회가 있어. 음, 그러니까 편안하게 일단 그리세요. 자, 그 다음에 저 가운데 요렇게 요 가운데 맞춰서 팔 등분. 짠, 짠. 하나 더. 팔 등분. 아, 피자인데? <laughs> 어, 피자 같아요. 네. 자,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안쪽 색칠할 거예요. 안쪽 색칠할 건데 색칠할 때, 자, 이쪽은 요렇게 맞춰서 색칠하고 여기는 건너뛴다. 요렇게 선을 남, 남긴 이유는 이건 지금 간격이 너무 크긴 하지만, 어, 보이라고 요렇게 해서 좀 남겨서 색칠할 거다. 다시 여기는 요쪽은 칠하고 요쪽은 짠, 하얀색을 좀 남긴다. 그렇지. 이렇게 남겨놓고 색칠 요거예요. 남기고 색칠. 안 남겨졌어요. 지금 그, 괜찮아요. 아까 괜찮다고 했어요. 우리 기회가 있어요. 기회 있어요. 네. 자, 요런 식으로. 자, 남기고 색칠. 근데 요 밑에 부분도 안 칠하고 있다는 것은 그렇지. 여기도 약간 밝은 색이 갈 것이다. 남기고, 어, 여긴 아, 다 색칠했어. 어, 남기고 색칠. 까먹지 말고. 남기고 색칠. 못 남겼어도 괜찮다. 여기 남기고 색칠. 그렇지. 오! 나온다, 나온다. 음, 나와요, 나와요. 네. 짠. 지금 여기 껍질 좀 두껍게 드신 분들, 여기, 그죠? 여기 하다 보면 괜, 아, 괜찮죠, 뭐. 껍질 두꺼운 아이들도 있잖아. 음, 그렇지. 물론 껍질이 얇으리 한 애들이 달어. 더 맛있긴 하지. 음, 그래요. 아, 그리고 <laughs> 자, 이번엔 이백사십삼 번으로 아까 나의 하얀 부분은 없어졌어요 하시는 분들 지금 요걸로, 네, 하얀 부분 요렇게 따라가요. 따라갈 때 여기 요렇게 팔 등분에 요렇게 약간씩 들어간다. 요런 거 좋다. 근데 너무 또 인위적으로 꽃처럼 막 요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조금만, 음, 조금만 넣어요.
그렇죠. 네, 여기도 하얀색 못 남겼어 하시는 분들 지금 여기서 조금 더 넣어주세요. 네, 다 따라가지 말고 또 인위적으로 너무 선이 가면 어색해. 요 정도만 따라가 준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다. 요 가운데 부분에 요 하양이가 많더라. 요 하양이가 많더라. 짠. 자, 요렇게 여기에 맞춰서 좀 두껍게. 오, 좋아요. 자, 그 다음 더 진한 색깔 요거 이공육, 이공육 번으로 자, 요쪽 여기 경계선 요런 데다가 조금만 요 색깔 쓸게요. 요렇게 여기는 좀 많이 쓴다. 요렇게 정확하게 짠, 한 번씩 따라가 주면서 여기는 요쪽은 유난히 이쪽은 더 많이 쓸 것이다. 자, 요렇게 여기는 뭐 굳이 요렇게 요 정도만. 아, 그리고 여기서도 요렇게 오는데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요렇게 진한 색도 오면서 귤, 음, 아라리, 탱글탱글, 톡톡이 있잖아요. 그 귤 톡톡이. 그거 동글동글 느낌 조금 좋아요. 네, 그럼요. 요렇게 동글동글. 자, 몇 개만. 자, 요쪽에 특히 요 위주로 많이 할게요. 자, 아라리 탱글탱글 탱글탱글, 음, 탱글탱글. 음. 자, 그 아이들. 자, 이렇게 짠 해준다. 여기도 너무 없으면 안 되잖아. 그렇지. 여기도 조금 요 색깔이 조금만, 조금이라도 써줘야지 뭐. 음. 탱글탱글. 자, 좋았어. 써준다. 그 다음에 여기 요쪽으로. 그렇지. 여기 좀, 좀 진한 색깔이 여기 가운데 이렇게 보여야 돼요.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더 진하다. 요거 이공칠. 요걸로 여기 안쪽 하고 요쪽 우리 그래요. 요렇게 어두운 부분만 여기만 조금만 쓸게요. 요건. 요거는 정말 조금만 쓴다. 요 색을 너무 많이 쓰면 귤보다는 자몽 같을 수 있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금만 써준다. 음. 자, 요쪽은 땡글땡글, 음, 아라리가 보이는데 이쪽은 좀 없어. 그래서 요 색깔로 요쪽으로 요거 땡글땡글이 아라리. 그걸 아라리라고 하나? 어, 요게 아라리. 네, 여기다가 요쪽으로 조금 그려주는 거죠. 네, 좋아요. 짠. 어우, 됐어요. 잘하셨어요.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딱 이렇게 얹혔잖아. 약간 비스듬히 밑면까지 보이는 것까지 한번 해봐요. 와우, 대단하다. 할 수 있어요, 저희. 음, 타원으로 그린다. 이번에는 자, 여기다가 이렇게 타원으로 요 위에다가 타원, 요렇게 타원, 여기, 어, 여기 가려졌어. 요렇게 타원 좋아요. 그다음에 요 밑면, 밑면은 요렇게, 어휴, 어휴, 너무 커지면 안 돼. 너무 크면 안 돼. 요렇게 동그랗게 요 모양을 잘해야 되는데, 아이, 커진다, 커진다. 됐어, 됐어. 일단 요렇게. 자, 요 밑에도 요렇게 색칠해 놓을게요. 자, 밑면 요렇게 일단 색칠해 본다. 자, 됐고, 그 다음 위에는 맞아요. 똑같이 팔 등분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기 전에 하얀 거 남긴다. 그렇지. 여기 하얀 거, 하얀 거 천천히 따라가면서, 오이구, 어이구, 어이구, 음, 어려워. 힘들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팔 등분 나눌 때 이번에는 정 가운데가 아니고 조금 더 위에, 가운데보다 위에서 요 선 먼저 써요. 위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 쓰면 안 되지. 요만큼까지 생각해야 되니까 가운데가 어디겠어? 그렇지. 그런 것까지 생각해 주면서 가운데가 그럼 요 정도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팔 등분, 팔 등분. 그래요. 요걸 또 잘 나눠줘야 돼요. 요걸 잘 나눠야 어색하지 않아? 음, 그렇죠. 자, 색칠은 똑같아. 칠하는데 음, 남긴다. 남긴다. 음, 그렇지. 칠하고 남긴다. 못 남겼으면 어쩔 수 없다. 자, 못 남겼어도 괜찮다. 음. 자, 칠한다. 남긴다. 그거 신경 쓰면서 색칠. 짠. 됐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백사십삼 번으로, 그렇죠. 밝은 쪽. 자, 또 따라간다. 짠. 자, 따라가고 마찬가지 없어졌다. 그러면 조금만 자연스럽게 넣어주시고, 요 가운데 많다. 요 색깔. 자, 가운데 힘줘, 음, 지금 힘주고 있어야죠. 힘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요쪽 부분 많게 색감 해준다. 좋았어. 자, 요 색깔이죠. 네, 이공육 번으로 음, 여기 요쪽, 요쪽, 아라리, 아라리, 어, 요렇게 아라리 신경 쓰면서 요쪽, 그렇지. 여기는 요렇게 딱 어둡게 잡자. 여기랑 겹치니까 정확하게 어둡게 해준다. 자, 아라리, 아라리, 탱글, 탱글 좀 점 찍고, 점 찍고. 자, 여기도 그렇죠. 여기 조금 어두운 색감 여기 들어가더라. 가운데. 자, 요거 넣어준다. 더 진한 색 있더라. 조금만 여기 쏙 들어가는 데하고 여기 좋다. 여기. 여기에다가 쓴다. 자, 밝은 색 아라리. 자, 그렇죠. 여기는 그냥 조금만 넣어요. 네. 몇 군데만 그냥 툭툭, 음, 자연스럽게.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뭔가 어색해. 밋밋하다. 그래서 음, 해야죠. 밋밋하면 덩어리 내면 되죠. 네, 요쪽 밑으로 자, 어두워지겠죠. 여기 딱. 자, 여기 할 때도 요렇게 따라갈 거야. 여태까지 우리가 뭐 했어? 점점이 했잖아요. 그렇지. 질감 때문에 점점이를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점점이 질감 짠 해주고 자, 요 색깔 아예 써요. 네, 이사이 번으로. 그렇지. 요런 데도 요 색깔. 짠. 넣어주고, 짠. 그 다음 더 진한 색깔 있잖아. 요거, 음, 요걸로 요게 조금만, 조금만 하자. 짠. 자연스럽게 요 아이도 덩어리가 대충 있는가, 음, 그거 보시면서, 음, 모양 모양을, 자, 여기가 자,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한번 고쳐볼게요. 조금 더 동그랗게. 이러면 자꾸 커질 텐데, 음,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예쁜 모양을 위해서. 짠. 오, 됐어. 됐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앞에 있잖아. 지금 여기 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요걸로 힘차게. 네, 좀 두꺼워져도 괜찮다. 어, 껍질이 두꺼워져도 괜찮다. 오, 짠. 여기 한 번 더 한다. 그렇죠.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 네, 두꺼워지면 음, 오렌지 같기도 하겠지만 괜찮다. 그렇지. 그래서 얘가 확실하게 앞이다 느낌 나도록. 좋아요. 됐어요. 근데 요쪽만 너무 두껍고 이쪽은 또 가느네. 음, 그냥 갈게요. 자, 끝 아니고, 그렇죠. 요 잎사귀 꽂고 여기다가 넣고 싶네. 더 상콤하게 넣을 거예요. 저는 넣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하나 요렇게 있고 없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싱그러워. 자, 여기도 겹쳤다. 조그맣게. 조그맣게 넣을게요. 귀엽네. 토끼긴가? 자, 요렇게 넣고 잎맥. 그렇지. 잎맥 놓치지 말고. 자, 여기는 음, 닦아서 닦아서 잎맥. 으극, 두껍다. 어, 두껍다. 만약 여기 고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음, 긁어내셔도 되고 다시 칠하는 거죠. 위에다가. 위에다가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네, 다시 칠한 다음에 가늘게 다시 뽑는다. 되었다, 되었다. 음, 아이고 상큼하여라. 완성. 정말 비타민 땡기네요. 음, 오늘은 비타민 충전하시고 어, 상콤발랄한 그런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